노숙 문제는 미국 전역에서 수백만 명에게 영향을 미치는 시급한 문제이며 애리조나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 문서에서는 이 문제의 현황, 원인, 그리고 영향을 깊이 탐구하고 상황을 개선하기 위한 잠재적인 해결책들을 살펴볼 것입니다. 우리는 통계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함께 탐색하고 이 복잡한 사회적 도전 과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행동 단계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애리조나는 특히 피닉스와 같은 대도시에서 노숙자 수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사람들이 집중된 지역에서 거리에서 생활하는 노숙자 수가 거의 사백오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눈에 띄는 지역 중 하나는 더 존, 이전에는 썬더돔이라고 불리던 곳으로 이곳에는 약 천 명의 노숙자가 살고 있습니다. 이 숫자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돕기 위한 효과적인 개입 조치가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애리조나는 전국에서 노예 매매 사건이 발생하는 지역 중 십삼 위에 올라 있으며 매년 약 육백오십일 건이 사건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는 수백 명의 피해자에게 영향을 미칩니다. 상업적 성착취도 불법적인 수익을 수백만 달러씩 발생시키며 노숙 위기를 더욱 악화시킵니다. 피닉스에는 더 존이라는 지역이 있으며 현재는 데인저 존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애리조나에서 노숙 문제의 상징적인 장소로 애리조나의 노숙 위기를 대표하는 곳입니다. 비록 당국이 임시 쉼터를 해체하려고 노력했지만 근본적인 원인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아 많은 사람들이 재정착을 반복하며 다시 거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스코츠데일과 같은 부유한 지역에서도 노숙자가 증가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이 높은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해 쫓겨나고 있습니다. 이 집중된 지역들은 단순히 노숙자들이 거주하는 곳만이 아니라 범죄와 폭력과 같은 심각한 사회 문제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애리조나의 노숙자들은 극단적인 생활 조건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들은 고온, 깨끗한 물 부족, 영양가 있는 음식 부족을 겪고 있으며 폭력과 절도의 위험에 항상 노출되어 있습니다. 안정된 거처가 없다는 것은 개인 위생과 안전이 매일 위협받는다는 뜻으로 이로 인해 삶의 질이 심각하게 저하됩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약 천 명의 노숙자가 집중된 지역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그들은 단순히 거주지 부족 외에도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애리조나의 노숙 문제는 단순히 거주지 부족에 그치지 않고 높은 생활비와 주택 임대료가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피닉스와 같은 대도시에서는 많은 저소득층이 거주지를 찾기 어려워 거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더 존 지역은 노숙자 밀집 지역으로 범죄와 폭력, 마약 문제 등 여러 사회적 문제를 동시에 겪고 있습니다. 노숙자들은 기본적인 생존을 위한 싸움뿐만 아니라 정신적, 신체적 어려움에도 직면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단기적인 대책을 넘어 장기적인 지원과 정책이 필요합니다. 애리조나에서 노숙 상태를 초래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최근 몇 년간 급격히 상승한 주택 가격입니다. 임대료와 집값 모두 크게 올랐고 이로 인해 저소득층은 적합한 거처를 찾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피닉스에서는 임대료가 작년 대비 백칠십칠 퍼센트 상승했으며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재정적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개인과 가정이 집을 잃고 거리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주택 임대료가 급등하면서 많은 사람들은 집세를 내는 것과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을 충족시키는 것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노숙자들의 수가 크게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저렴한 주택 부족 문제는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의 주택 옵션이 매우 부족한 상황에서 많은 사람들이 거리에서 살거나 임시 쉼터에서 지내게 됩니다. 저렴한 주택 개발은 급증하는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으며 이는 즉각적인 해결이 필요한 큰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또한 애리조나의 일부 도시에서는 구역 설정과 건축 규제 등이 매우 엄격하여 저렴한 아파트 건설을 방해하고 있으며 이는 저소득층의 주택 접근을 더욱 제한하고 있습니다. 애리조나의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것도 문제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 기회를 찾고 좋은 날씨를 즐기기 위해 애리조나로 이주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주택 수요가 증가했지만 공급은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불균형은 집값 상승을 초래하고 결국 많은 사람들이 노숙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피닉스와 투손과 같은 도시들은 빠르게 증가하는 인구로 인해 주택시장이 과중해지고 저렴한 주택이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마약 중독은 애리조나의 노숙자들 사이에서 흔히 나타나는 문제입니다. 마약 사용은 노숙자들이 안정적인 삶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주며 범죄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정신건강 문제와 가정폭력 역시 노숙자들의 삶을 더욱 어렵게 만들며 빈곤과 불안정에서 벗어나는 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중독과 노숙은 밀접하게 얽혀있는 문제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포괄적이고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지원 서비스의 부족도 큰 장애물입니다. 많은 노숙자들이 건강관리, 심리적 지원, 직업훈련과 같은 중요한 자원에 접근할 기회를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원이 없으면 안정적인 일자리와 지속 가능한 거처를 확보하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행정적 비효율성과 기존 프로그램에 대한 자금 부족은 지원 서비스의 효과를 떨어뜨려 많은 노숙자들이 필요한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애리조나의 노숙 문제는 단순히 주거지 부족에 그치지 않고 여러 사회적, 경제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주택 임대료와 가격 상승 외에도 애리조나 내 일부 지역의 엄격한 건축 규제와 구역 설정이 저소득층의 주택 접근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마약과 정신건강 문제는 많은 노숙자들이 재정착할 수 있는 기회를 차단하는 중요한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필수적인 지원 서비스의 부족은 노숙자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데 한계를 두고 있어 해결을 위한 종합적인 접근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개인적인 이야기들은 노숙자들의 삶에 대한 진지한 시각을 제공하며 그들이 직면한 어려움과 지원의 가치에 대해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로리는 피닉스의 오랜 주민으로 노숙자에서 안정된 생활로 가는 여정을 이렇게 나눕니다. 우리는 십오 년 동안 함께 지냈고 이제 십육 년 차에 접어들고 있어요. 거리에서 살았지만 우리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고 오히려 더 강해졌어요. 로리의 이야기는 노숙자들이 보여주는 끈기와 결단력을 잘 보여주며 그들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돕는 지원 시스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한 전직 해병대원이 마약 중독과 싸운 끝에 노숙자를 경험한 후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마리화나를 피우는 것에 편안함을 느꼈지만 어느 날 저는 그것을 끊기로 결심했어요. 그의 이야기는 중독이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보여주며 중독과 정신건강 문제를 해결하는 회복 프로그램의 중요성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노숙자가 단순히 통계적인 문제가 아니라 깊은 인도적 위기임을 일깨워줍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는 과정은 커뮤니티가 더 효과적이고 인간적인 해결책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와 사회 전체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노숙은 그들 건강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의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많은 질병이 치료되지 않아 감염병과 정신건강 문제의 위험이 증가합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와 불안정한 생활은 이러한 문제를 더욱 악화시키며 의료 지원을 받기 어려운 상황을 만듭니다. 당뇨병, 고혈압, 정신질환 같은 만성질환은 노숙자 사이에서 흔하지만 대부분은 의료 접근 부족으로 치료받지 못합니다. 노숙자의 안전 문제도 큰 걱정거리입니다. 그들은 높은 비율로 폭력, 도난, 학대를 경험하며 이로 인해 거리에서의 삶은 더욱 위험하고 불확실해집니다. 집이 없는 사람들은 공격과 학대의 표적이 되기 쉬워 안정된 삶을 찾는데 더 많은 장애물에 직면하게 됩니다.
노숙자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폭력과 범죄는 두려움과 불안정의 악순환을 초래하며 이들을 현실에서 벗어나게 하는데 큰 장애물이 됩니다. 또한 노숙자 문제와 범죄율 상승 사이에는 명확한 연관이 있습니다. 주거지가 없다는 절망감은 마약, 도둑질, 폭력과 관련된 사건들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경찰 자원에 대한 압박을 가중시키고 지역사회의 조화로움을 해칩니다. 예를 들어 단 며칠 사이에 많은 노숙자가 모여있는 지역에서 네 건의 살인사건이 발생한 사례가 있으며 이는 집과 충분한 지원이 없을 경우 불안정이 증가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주거지 부족은 지역사회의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의료비, 경찰, 응급서비스 비용이 증가하면서 도시의 예산은 분산되고 노숙자가 많이 발생하는 지역은 종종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고 관광객이 줄어들어 경제적 손실을 초래합니다. 노숙 문제는 지역사회의 사회적 결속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노숙자가 많을수록 해당 지역은 사회적 불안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많은 경우 주민들은 노숙자를 불편하게 여기고 이로 인해 지역 주민들 간의 신뢰가 약화됩니다. 노숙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지역사회는 범죄와 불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며 그 결과로 주민들의 삶의 질도 저하됩니다. 이러한 사회적 불안정은 지역 경제와 사회복지 시스템에도 큰 부담을 안겨줍니다. 노숙자 문제 해결을 위한 공공의 노력은 결국 지역사회의 공공자원 분배와 정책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또한 노숙자는 종종 사회적 낙인을 경험하게 되며 이는 그들의 재기 가능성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노숙자의 생활은 극단적인 빈곤과 고립으로 이어지며 이들은 노동시장에 제대로 진입할 기회를 갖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적으로도 고립된 상태에서 이들은 종종 재정적인 지원이나 정신적 지원을 받지 못하고 그로 인해 더 많은 노숙자가 발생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히 집을 잃은 사람들을 넘어 사회 전체의 구성원들이 겪는 문제로 확대되며 더 큰 사회적 비용을 초래하게 됩니다. 저렴한 주택 확충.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 중 하나는 저렴한 주택을 더 많이 개발하는 것입니다. 아리조나는 저소득 가정을 위한 사회주택 프로젝트를 구축하고 재정적 지원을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작은 집, 타이니 홈 모델과 조립식 주택이 빠르게 저렴한 주택수를 확장할 수 있는 해결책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이 유형의 주택은 더 빠르고 저렴하게 건설할 수 있어 저렴한 주택의 수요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원 서비스 확장, 정신건강 지원, 중독 치료 및 직업훈련은 무주택자가 안정된 삶을 되찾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례 관리 프로그램, 심리 상담 및 생활기술 훈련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져 그들이 사회에 재통합될 수 있는 탄탄한 기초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회복 프로그램은 중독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중요하며 중독을 극복하고 재발 위험을 줄이며 장기적인 회복 과정을 지원합니다. 특히 중독 치료와 정신건강 서비스 및 주택 지원을 결합한 통합 치료 모델은 무주택자가 지역사회에 재통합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효과적인 정책과 정부, 비영리 단체 및 지역사회 간의 협력은 무주택 문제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리조나는 주택, 건강관리 및 고용의 세 가지 핵심 분야에 집중하는 종합적인 전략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의 참여는 해결책이 실제 사람들의 필요와 더 잘 맞도록 하여 더 포용적이고 지원적인 환경을 만듭니다. 또한 공공과 민간의 협력 관계는 창의적인 해결책을 열어주고 가용 자원의 최적화를 돕습니다. 무주택 문제가 날로 증가하는 상황에서 아리조나 주정부는 단기적인 지원과 장기적인 해결책을 제공하기 위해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주요 이니셔티브 중 하나는 저렴한 주택 프로젝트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이는 주정부 예산과 연방 보조금을 통해 자금을 지원받아 피닉스와 투손 같은 대도시에서 저렴한 주택수를 늘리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Shelters to Shutters, Greater Phoenix와 같은 프로그램은 많은 무주택자가 임시 거주지에서 영구적인 주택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돕고 있으며 동시에 직업훈련, 정신건강 지원, 중독 치료와 같은 필수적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아리조나주는 연방구호기금을 더 효율적으로 배분하기 위해 행정 절차를 간소화했습니다. 이는 이전의 자원 접근에서 발생한 제약을 해결하고 보다 신속하고 정확하게 필요한 자원을 분배할 수 있도록 합니다. 주정부는 비영리 단체, 지역기업, 커뮤니티 그룹과 협력하여 무주택 문제 해결을 위한 통합된 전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퇴거를 막고 임대료와 공공요금에 대한 재정 지원을 제공하는 예방 중심의 프로그램들이 무주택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주택과 지원 서비스를 통합하고 지역사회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사람들의 장기적인 삶의 안정과 사회 복귀를 돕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무주택자를 지원하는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연방구호기금과 지방 예산의 투명한 분배는 지원 프로그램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리조나는 이러한 프로그램들의 효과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평가하여 무주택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성과를 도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관리 부실을 방지하고 자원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대로 전달될 수 있도록 정기적인 감사와 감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해결책 외에도 아리조나는 커뮤니티 기반의 다양한 이니셔티브를 시범 운영하여 무주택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부 도시에서는 작은 집 마을 모델을 도입하여 전환기 중인 사람들에게 안전하고 안정적인 거주지를 제공하고 그들이 단계적으로 삶을 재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러한 창의적인 접근법은 단순히 무주택자의 수를 줄이는 데 그치지 않고 더 지속 가능한 모델을 창출하여 불행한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희망과 재사회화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안정된 주택을 기다리는 동안 임시마을은 단순히 주거지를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직업훈련, 정신상담, 건강관리와 같은 필수 서비스를 함께 제공합니다. 이러한 서비스들은 무주택자들이 안정적인 사회 복귀를 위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임시 거주지에서 제공되는 이러한 종합적인 지원은 단순히 일시적인 해결책을 넘어서 무주택자들이 지속 가능하고 안정된 생활을 위해 필요한 기술과 자원을 갖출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그들이 사회에 재통합되도록 돕는 중요한 첫걸음이 되며 장기적으로는 무주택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합니다. 기술의 발전은 무주택자들과 중요한 지원 자원들을 연결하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과 온라인 플랫폼은 무주택자의 필요와 기존 서비스 사이의 간극을 좁히는 데 도움이 되며 이들을 보다 빠르고 쉽게 지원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기술은 오늘날 사회 문제 해결의 중요한 도구로 자리 잡고 있으며 무주택자들에게도 큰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온라인 시스템을 활용하면 무주택자들은 필요한 정보나 지원을 빠르게 얻을 수 있으며 지원을 요청하는 과정이 간소화되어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원의 접근성이 높아지고 실질적인 도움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의 노력은 무주택자를 지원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음식을 제공하거나 의류를 기부하며 무료 건강검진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은 무주택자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커뮤니티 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원봉사자들의 역할은 단순히 물리적인 지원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무주택자들에게 사회적 연결망을 제공하며 사람들 간의 신뢰를 쌓고 외로움과 소외감을 줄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봉사활동을 통해 무주택자들이 사회와 다시 연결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고 이들이 다시 삶의 주체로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와 같은 프로그램은 단순한 구호 활동을 넘어 무주택자들에게 심리적 안정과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물질적 지원뿐만 아니라 정서적 지원이 결합된 접근법은 무주택자들이 자신을 다시 발견하고 사회에 대한 신뢰를 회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그들이 독립적인 삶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무주택 문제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것은 공감대를 형성하고 대중의 지지를 끌어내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세미나와 캠페인은 이 문제를 명확히 하고 누구나 무주택 상황에 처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무주택 문제에 대한 인식 전환은 문제 해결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를 통해 사회 전반에서 무주택자를 바라보는 시각이 변화하고 그들의 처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와 같은 캠페인과 세미나는 대중이 무주택자들에게 더 많은 관심과 지원을 보내도록 유도하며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인식 전환을 통해 사람들은 효과적인 정책과 프로그램을 지원하게 됩니다. 우리의 여행 다큐멘터리와 같은 영상 콘텐츠는 이 문제를 부각시키고 시청자들이 인식을 변화시키고 행동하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식 전환을 이끄는 콘텐츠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큐멘터리와 같은 시청각 매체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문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돕습니다. 이와 같은 콘텐츠는 사회적 변화의 촉매제가 되며 무주택자들에게 실질적인 지원을 촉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무주택자들이 자신의 능력에 맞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해결책 중 하나입니다. 직업훈련 프로그램과 일자리 소개 서비스는 그들에게 안정적인 수입을 제공하고 자신감을 되찾으며 자존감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직업을 찾는 것만큼 무주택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그들이 그 직업을 통해 자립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는 것입니다. 직업훈련은 무주택자들에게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그들은 자신감을 얻고 경제적 자립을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무주택 상태에서 벗어나고 사회에 다시 통합될 수 있는 중요한 길입니다. 수입을 보장하는 것 외에도 일은 그들에게 삶의 목표와 동기를 부여하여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합니다. 지역 기업들과의 협력 프로그램은 무주택자들이 새로운 삶을 재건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일자리는 무주택자들에게 단지 수입을 넘어서 삶의 의미와 목표를 부여합니다. 지역 기업들과의 협력은 그들에게 안정적인 고용 기회를 제공하고 사회적 소속감을 키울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프로그램은 무주택자들이 사회의 일원으로서 자립할 수 있도록 돕고 사회적 통합을 이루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애리조나에서의 무주택 문제는 복잡한 문제로 장기적인 관심과 행동이 필요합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고 현황을 정확히 이해하며 영향을 평가하고 종합적인 해결책을 실행함으로써 애리조나는 점진적으로 이 문제를 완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리조나에서의 무주택 문제는 단기간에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구조적인 원인들이 얽혀있는 사회적 문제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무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주거지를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경제적, 사회적 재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전략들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노력들이 종합적으로 이루어질 때 애리조나는 무주택 문제를 효과적으로 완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주택 문제를 종식시키는 길은 도전적이지만 커뮤니티의 협력과 인도적인 정책을 통해 우리는 이 목표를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무주택 문제는 단기적인 해결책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지속적이고 체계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커뮤니티와 정책의 협력이 이루어질 때 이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고 궁극적으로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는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협력하여 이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행 다큐멘터리로서 우리는 이러한 시급한 문제들에 대한 현실적인 시각을 제공하고 변화에 대한 영감을 주며 행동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깊은 생각을 안겨주었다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하며 더 많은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함께 탐구할 수 있도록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함께 우리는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단순히 무주택 문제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과 그 과정에서 얻은 교훈을 시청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시청자들이 이 문제에 대해 더 많이 고민하고 사회적 책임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이를 통해 관객들이 함께 문제 해결을 위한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유익하고 의미 있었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변화를 만들어가고 긍정적인 가치를 사회에 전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